네, 여기는 아르메니아입니다. 아르메니아, 아르메니아로 오늘 아침에 넘어왔습니다. 조지아에서 아르메니아로 넘어왔습니다. 여긴 Haghpat수도원, Haghpat수도원 앞에 지금 전망을 담고 있습니다. Haghpat수도원의 전망입니다. 아, 좀 광활하죠. 광활하고, 어, 뭔가 이 수도원이 있을 만한 그런 장소입니다. 요게 이제 수도원 앞에 전망이고요. 어, 예, 여기는 돌의 나라라고 합니다. 돌의 나라. 돌이 그만큼 많이 있다는 얘기겠죠. 네, 여기 Haghpat수도원 구 세기에 만들어졌다고 합니다. 구 세기. 구 세기에 만들어졌으니까 천, 아, 천년이 훨씬 넘죠. 천년이 훨씬 넘습니다. 예, 이 역사의 숨결이 느껴지는 그런 장소입니다. 아, 아, 이 보십시오. 예, 장식이 별로 없고 그냥 소박합니다. 수도사들이 사는 데니까 나름대로 이제, 예, 검소한 그런, 음, 어, 생활 양식, 어, 특별히 외관에, 예, 신경을 많이 안 쓰고 자연스럽게 이렇게, 예, 만든 그런 수도원의 그런 모습을 하고 있습니다. 자, 이게 전망이 참 아름답습니다. 어, 저도 마치 수도사가 된 것 같습니다. 이 속세를 떠나가지고 이런 곳에 있으면은 마음이 정결해지고 뭔가 좀, 어, 아, 하여튼 말로 표현하기 조금 힘든 그런 느낌이 듭니다. 마치 저 자신이 수도사가 된 듯한 <laughs> 그런 착각이 드는 그런 순간입니다. 예. 아, 이 건물을 다시 한번 찍어보면, 어, 굉장히 소박하죠? 예. 저 앞에 전경을 보면은 수도사들이 나름대로 이제 수도 생활을 하면서, 어, 그 하루의 시작을, 어, 이, 이 전경을 보면서 했을 것 같고요. 어, 굉장히 그 그리스에 가면 그 테베, 아, 테베 아니죠. 어, 아, 그리스에 가면 그 델피라는 데가 있죠. 델피의 신탁. 델피란 동네도 가봤는데 거기하고 좀 비슷한 느낌이 듭니다. 아, 델피의 신탁, 그 아폴로 신전이 있는데, 예, 그런 데하고 비슷한 그런 느낌이 있습니다.